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회 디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중심지의 역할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서영이네 가족은 고장의 중심지에 자주 갑니다. 왜 가게 되는지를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어머님은 군청을 가셨어요. 군청에 서류를 내려 가셨어요. 그리고 서영이는 주말에 엄마와 함께 천안시에 사시는 이모댁에 가려고 바로 시외버스 터미널을 이용하려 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저녁에 먹을 생선을 사러 시장을 가시려고 중심지에 가셨다네요. 자, 모두 다 중심지에 있는 시설이죠. 군청, 그 다음 버스 터미널, 그리고 시장. 자, 이런 것들이 중심지에 있는 시설이고요. 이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족들이 중심지에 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중심지는 사람들의 생활과 관련된 여러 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생활에 필요한 것을 구하거나 시설을 이용하려고 중심지에 갑니다. 자, 그렇다면 중심지에는 이러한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시설이 모여 있는 특징이 있어요. 자, 서영이네 친구들은 서영이와 함께 중심지의 특징이 궁금해졌대요. 자, 중심지의 특징이 궁금하다고 합니다. 자, 중심지에 있는 청량시장과 주변에 속하지 않은 교월리, 중심지에 속하지 않은 교월리와 중심지를 찍어서 비교를 해봤대요. 자, 바로 이 부분이 지금 옆에 교과서가 없는데, 자, 여기가 청양군의 중심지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 교월리라고 해서 중심지와는 가깝지만 중심지가 아닌 옆에 있는 요 교월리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자, 먼저 교월리를 볼까요? 교월리에 있는 곳들을 사진을 찍었는 사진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교월리에는 논이 있고요. 밭이 있습니다. 자, 논이랑 밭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살기보다는 아주 넓은 땅에 여러 가지 작물들이 재배되어지고 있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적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농가밭이 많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교월리는 중심지가 아니었고요. 자, 그렇다면 중심지인 이 공간을 한번 볼까요? 자, 옆으로 와서 자, 중심지의 사진을 찍은 모습들이에요. 자, 일단 시장이 있고요. 우체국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요. 그리고 보면 아까랑 다르게 아파트들이 이렇게 있어요. 아파트들은 조그만한 땅에 사람들이 여러 명 위로 겹쳐서 사는 거기 때문에 좁은 땅에도 아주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높은 건물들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중심지에는 다양한 시설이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시설이 있고요. 그 다음 교통이 편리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 길 중간중간에 이렇게 도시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금 길이 다 나 있죠. 그래서 차들이 다니기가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당연히 아까도 여기엔 지금은 없지만 터미널도 있고 하면서 교통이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중심지에는 또한 상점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론 시장도 있겠지만 시장만 있지 않고 이렇게 중심지 사이사이에는 옷가게, 장난감 가게, 학용품 가게, 뭐 문방구, 커다란 문방구 등등 굉장히 다양한 상점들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물건을 사고 팔기가 적합합니다. 자, 이게 바로 중심지의 특징이었어요. 자, 위에서 중심지의 특징 나왔던 이 중심지의 특징은 자, 첫 번째, 교통이 편리하다. 그 다음 두 번째, 다양한 시설이 있다. 세 번째, 상점이 많다라는 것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고장의 중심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고장의 중심지를 찾아보는 방법은 인터넷 지도와 위성사진으로 직접 가보지 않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도 볼 수 있고요. 또는 도서관이나 이런 곳에 가서 지도가 있는 곳에서 지도로 살펴볼 수 있고요. 그리고는 여러분들의 경험을 떠올려 보면 돼요. 우리가 영화 볼 때 어딜 갔지? 우리가 다른 지역을 가려고 기차나 버스를 탈 때는 어디를 갔지? 또는 우리가 옷 살 때는 어디를 갔지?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여러분들의 경험만으로도 충분히 중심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는 어른들께 여쭤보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어른들은 이 고장 전체를 차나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어른들께 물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교실에 와서 이 중심지에 대해서 더욱더 한번 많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